안녕하세요. 피터 일상의 피터입니다. 자, 오늘은 6월 2일 금요일입니다. 자, 6월이 이제 어제부터 시작됐죠. 제가 이제 어제 그 당근 그 잎, 당근 순이라고 해야 되나요? 그걸 제가 어제 당근 몇 개 뽑으면서 채취했어요. 그래서 오늘 이제 그 나물을 한번 만들어 본 겁니다. 그래서 이제 어제 이제 삶아는 놨어요. 삶아 가지고 찬물에 넣어 놓고, 좀 피곤해서 요리 안 했어요. 근데 아침에 일어나서 또 심심해서 그냥 이렇게 한번 무쳐봤어요. 그래서 맛이 어떤가 보려고. 그리고 이제 과정을 좀 더 말씀드리자면, 이 당근은 그 줄기가 되게 질기네요. 그래서 줄기를 한 10cm 정도 다 잘라냈어요. 그래서 위에 순만 가지고 만들었어요. 줄기가 워낙 질겨가지고. 그리고 하루 물에 담궈 놨는데도 잎이 그냥 있을 정도로 되게 단단하네요. 이 그 뭐 육질이라 하면 안 되지만 이 하여간 질이 좀 야채 그 줄기가 되게 단단해요. 그래서 이제 잘라내고 이렇게 무쳤는데, 먹어보니까 맛이 일반 저기 우리 나물하고 전혀 틀리네요. 엄청 알싸한 맛이 나요. 그리고 지금도 내가 몇 개만 먹어봤거든요. 조금씩 먹어봤는데 입안이 지금 얼얼해요. 그러니까 이제 원래 고추잎을 우리가 이제 무쳐 먹으면 무지개 맛있잖아요. 고추는 매운데 고추잎은 별로 안 맵잖아요. 근데 얘는 희한하네. 당근은 달콤한데 얘 입은 알싸하네. 그러니까 지금도 입안이 얼얼해요. 근데 뭐 요거 양이 많지 않으니까 이건 먹긴 먹을 건데, 이걸 만들어 드시라고 얘기하기가 좀 힘드네. 만만치 않아요, 맛이. 근데 이제 아까식으로 일반 그 나물보다는 이제 이렇게 좀 자극적인 맛이 있으니까 매콤하고, 뭐 매콤하다랄까? 입안이 약간 얼얼하고, 뭐 쓴박이 먹는 것처럼, 아니 쓰지는 않아요. 쓰진 않은데 그 뭐 매콤한 듯이 무슨 갓향 같은 거 뭐 그런 거예요. 그래서 먹기가 만만치는 않은데, 저는 이제 이걸 다 먹어보고 이제 한 며칠, 뭐 오늘 몇 시간 지나봐야 알 것 같아요. 몸에 또 너무 이렇게 얼얼하면 안 되니까. 지금도 좀 그런데, 그래서 이제 뭐 그래도 뭐 해 먹을 수는 있으니까 뭐 한 번 정도는 시험해 볼 필요가 있죠. 제가 바로 이거 엄청 맛있으니까 해 드세요 라고 말하긴 좀 그러네요. 근데 저는 이제 뭐 이렇게 했으니까 먹어보고 또 이제 다음에 또 심심하면 하고, 또 뭐 재료가 없으면 뭐 이걸로 할 수도 있고, 뭐 저번에 뭐 시금치도 많고 뭐 이렇게 재료가 많으면 뭐 아욱국도 끓여 먹고, 뭐 쑥도 무쳐 아니 쑥갓이죠. 쑥갓도 무쳐 먹고, 막 재료가 많으면 뭐 굳이 이거 할 거 없죠. 그리고 이제 뭐 아마 내일 모레 한 3, 4일이면 이제 호박도 나오고 그래요. 호박 지금 고추 나오죠. 가지도 따먹죠. 그러면 이제 채소 중에 먹을 게 너무 많어. 그런데 그렇게 많은데 굳이 이렇게 당근 싹까지 먹을 필요가 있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.
그래서 이제 그런 나물이 없으면 아, 얘라도 뜯어서 먹는 거고, 아니 뭐 얘 없으면 제가 말씀드리듯이 뭐 산에 가면 뭐 또 많이 있으니까 뭐 나물은 설사 아니어도 뭐 엉겅퀴든 뭐 망초대든 이런 거 다 뭐 장아찌든 뭐 묵나물이든 뭐 만들 수 있으니까 차로도 만들고 하니까 뭐 그렇게 뭐 우리 지금처럼 이 당근 싹까지 먹을 필요가 있나 이거죠. 그래서 그러니까 제가 이제 또 먹어봐야 될 것 같아서 제가 아까도 계속 똑같은 말씀 드리는데 아, 뭐 꼭 드셔야 된다고는 이제 말씀 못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제가 먹어보고 이제 먹고 나서 이제 아직 후유증이라도 부작용이 있으면 안 되잖아요. 사이드 이펙트 생기면 안 되니까 좀 보고 이제 또 말씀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는 그러니까 알싸한 맛이 있으니까 뭐 아주 강하게 제가 권하지는 않겠다. 그냥 뭐 먹을 수는 있나 봐요. 왜 유튜브에서도 제가 본 거 따라 하는 거니까. 자, 그러니까 요 정도로, 예, 뭐 드실 거 요즘 많으니까 굳이 이것까지는 안 드셔도 될 것 같다, 이런 생각 해봅니다. 자, 아침에 또 이렇게 또 괜히 떠들고 갑니다. 자, 여러분들도 오늘 즐거운 6월 2일 시작하시기 바랍니다. 피터였습니다.